농현입니다. 이제는 저도 방법이 없습니다. 계속 하소연을 좀 해야 됩니다. 우리 성주 참외도 5월, 6월 이제 후반전에 돌입했습니다. 후반전에 살아남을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. 5월, 6월은 누가 뭐도 수량은 나와. 5월, 6월 요때 한동에 진짜 200박스, 정말 잘 따는 분은 300박스를 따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자, 고미단가가 떨어집니다. 그럼 해답이 뭐냐? 남들보다 고미단가를 5만원, 만원 더 받아야 된다. 이게 해답입니다. 자, 그러려면 하나밖에 없습니다. 좋은 비료를 써서 상품성을 높여야 됩니다. 자, 그 해답이 뭐냐 이거지. 이미 검증이 다 됐잖아요. 아, 농현비료 쓰는 분들은 정말로 시세 잘 받더라. 이미 이건 검증이 된 거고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여러분도 써야 됩니다. 써야 돼. 자, 제가 항상 표현하잖아요. 저는 늘 감사한 마음에, 자, 농현 칼슘 이게 4 플러스 1에 팔아요. 농현 발근은 9 플러스 1, 얘는 5 플러스 1. 그리고 얘들은 잎색이 빠졌을 때 농현 마그는 잎의 두께, 농현 맥스는 잎의 색깔을 높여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농현피는 질소는 없고 인산이 12에 10입니다. 근데 제가 좀 더 효과를 높여놨기 때문에 인산이 한 15 정도 됩니다. 얘도 4 플러스 1. 피슬림은 신초가 굵다 이런 분들은 간주나 이제 엽면 11 권해요. 얘는 6만원인데 그냥 5만원에 판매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미량요소 얘도 4 플러스 1. 그리고 농협 막갈도 4 플러스 1. 더블 마그넷은 그렇게 많이 안 쓰는데, 자, 그래도 뭐 필요하시면 5 플러스 1 이렇게 저는 최대한 어떻게든 어차피 쓰는 거 조금이라도 좀 더 가격을 낮춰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한 개는 뭐 어떻게 보면 비싸다 싶은데 이게 플러스로 이렇게 사시면 이게 생각보다 많이 쌉니다. 그래, 좋은 제품 잘 활용을 하셔서 누구나 1, 2등 시세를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정말 많이 표현하는 거, 크리스탈론. 얘는 뭐 더 말이 필요 없다. 얘는 전세계 1등 비료니까 확실히 잘 녹는다. 그리고 비분도 종류가 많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6-9-12, 15까지 얘들은 잘 안 권합니다. 얘들은. 자, 너무 신초가 굵다 이런 집은 6-2를 해도 되고, 근데 이제 신초가 점점 얇아진다 그런 분들은 9- 이제 12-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 되지 않느냐. 내 하우스 작황 봐가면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. 누가 봐도 질소를 좀 낮게 가는 게 품질은 좋아요. 근데 질소를 아예 안 써버리면 가피에 문제가 오기 때문에 좀 더 열매 표피에 나타나는 이제 뭐 균병이나 곰팡이병 이런 데 좀 더 취약합니다. 그리 어느 정도는 써줘야 된다. 이런 표현. 그리고 자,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제가 늘 표현하는 거, 농현 PK 이게 농현 천년인산. 얘는 얘는 딴 말이 필요 없다. 써보면 압니다. 써보면은 뭐가 다른지를 느낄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광합성 비료. 얘를 쓰면 좀 더 표피가 매끄러워지더라. 그렇게 표현합니다. 그 다음 뭐 다 아는 거고. 자, 비례력도 있고 생명력도 있고 쭉쭉쭉 있습니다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코프로싹도 좀 권합니다. 얘는 한 병 가지고 두 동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. 얘도 권하고, 이제 백강탄 총지싹. 얘는 확실히 총체 효과가 괜찮더라. 이런 표현들. 자, 누가 뭐래도 5월, 6월은 품질을 높여야 됩니다. 자, 품질은 방법이 없다. 일단 순을 안정화시켜 놓고, 순을 안정화시키고, 그 다음 이제 물을 잘 맞춰내고, 그리고 이제 양분을 잘 맞춰내야 돼요. 그래야지 근본 경도가 있고 이 식감이 있고 맛이 올라갑니다. 이런 걸 좀 더 많이 생각을 해주세요. 자, 여전히 많은 분들이 해답을 내놓으세요 라고 표현하는데, 해답은 항상 꾸준함입니다. 자, 5월, 6월 흘러가시고, 그리고 최종적으로 7월, 8월. 7월, 8월도 똑같아요. 순이 안정하면 안 된다면, 그럼 확실히 약발을 잘 받기 때문에 온실이라든지 충의 개체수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도 하나의 전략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순을 안정시킵시오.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순을 안정화. 자, 참고하세요. 늘 표현하지만 이제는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. 이제는 도와주셔야지 저도 흘러갑니다. 늘 감사합니다.